손목터널 증후군이란 무리한 손목 사용으로 손목 힘줄이 부어오르면서 손목의 신경을 압박하는 손 질환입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팔목 앞부분이 자주 시큰거리는 손목터널 증후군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진단 방법으로는 90도 각도로 양쪽 손등을 맞댄 후 30초간 유지해 보았을 때 손목이 아프고 손이 저리다면 손목터널 증후군을 의심해 보는 게 좋습니다. 방아쇠수지 증후군은 손가락을 굽히고 피는 힘줄이 특히 사용되면서 염증이 발생하는 손 질환입니다. 사무직이나 음악가 등 손가락을 자주 사용하는 직업일수록 발병률이 높아지는데 최근에는 장시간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면서 젊은 층의 환자 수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손가락을 억지로 굽히거나 피면 딸깍하는 소리가 발생하고 손가락을 움직이고 난 후에는 시큰거리거나 욱신거리는 통증이 발생합니다. 손목 건초염은 무리한 손목 사용으로 내부 힘줄에 염증이 생기는 손 질환입니다. 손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 종사자나 가사노동과 육아 등과 같이 손목 사용이 잦은 경우 발생합니다. 손목 부위의 통증으로 손목터널 증후군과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엄지손가락 쪽에도 찌릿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손목터널 증후군이 아닌 손목 건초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단 방법으로는 엄지손가락을 안쪽으로 넣고 주먹을 쥔 상태에서 손목을 아래쪽으로 꺾었을 때 통증이 나타나면 손목 건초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 약물, 주사 치료 등의 비수술적 요법으로 통증 완화가 가능합니다. 특히 인대나 힘줄에 손상이 있는 경우 주사를 통한 궁극적인 재생 치료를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체와 동일한 조직을 주입하면 타 주사보다 감염에 강해 신체에 안전합니다.